안녕하십니까. 밀양부동산 쇼핑입니다. 오늘은 물이 좋아서 당뇨병이 없다는 마을, 물 좋은 전원주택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 204평, 농업보호구역 99평, 합계 339평인데 앞에 하천부지 100여 평을 덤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이 좋아서 당뇨병이 없는 마을로 당뇨병 환자가 1년 만에 완치되어 나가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무안면사무소 8km 떨어진 위치에 있고 무안면 웅동리 저수지 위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에 주택짓고 농업보호구역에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저수지 조망이 시원합니다. 본 토지는 토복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할 정도로 깔끔합니다. 구독 알람을 설정하시면 새로운 매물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 알람을 꼭 눌러주십시오. 부지 모양도 반듯하게 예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1,500만원입니다. 아래 토지는 농업보호구역 토지입니다. 여기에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 허가 가능하며 아래 토지, 위 토지 모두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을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면 계획관리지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39평이고 지목은 답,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 전기 인입 가능합니다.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동북향이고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저수지 위 전망 시원하며 국유지 약 100여 평을 덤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1,500만원입니다. 포장도로 접한 입구는 모두 다 국유지입니다. 이것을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구 국유지 부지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물이 좋아 당뇨병 없다는 마을, 수도가 부지 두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당뇨로 고생하는 분도 1년만 생활하면 완치해 나가신다는 마을입니다. 물 좋고 경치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힐링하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